자, 자, 고생이 참 많다, 많어. 너희들이 최종 후보에 오른 top 10이야. 응? 니들이 만약 공주를 웃기게 되면은 최종 우승자에 한해서 금단냐.
아이고.
쌀 5가마. 쌀 5가마? 당나귀, 뭐 전복, 뭐 광어, 뭐 어마어마하게 돼. 다 준대. 근데 만약에 공주님을 못 웃기게 된다면 전하께서 살려보내지 말라는 어명이 갑자기 뭐야? 갑자기 그러니까 웃기면 돼, 웃기면 되잖아.
뭐야?
웃기면 살 수 있어.
무슨 목숨 걸고 웃기냐고요?
알았지? 아, 그리고 이 어명은 공주님께는 모르는 비밀로.
상관마만 합시오.
야, 여긴 부채도 없고, 궁녀도 없고.
이 새끼. 야, 빨리빨리 하자. 자, 시작해. 공주야, 여기 앞에 모인 사람들이 다 널 웃기려고 모여있다. 이 중에 분명 재주 있는 놈이 있을 것이다.
참가번호 1번 나오시오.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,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천안 삼거리 응수야 뭐야 이거? 이거 터지는 건데 이거. 아, 이거 강남역에서 먹히던데 이거. 옷이 커서 그래.
원래 이게 시작은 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. 응? 그지? 응. 기승전 웃음이다. <laughs> 좋아질 거야 점점 이제. 응.
아유, 공주마마, 아유, 죄송합니다. 아니, 어디서 뭐 저런 저질스러운 게 들어와가지고. 제가 요걸로 한번 지대로 한번 웃겨드리겠습니다. 예, 자, 보십시오.
쟤 지금 저거 얼굴에 바를라 그러는 거지? 그거 우리 공주 3살 때 내가 했다 임마. 씨. 투명 의자. 더 굽혀 이 장난 아니야 지금? 어? 이게 예선 30번 본 거야? 어디서 저런 걸 데리고 왔어.
뭐야?
잘하자.
먹혔는데.
예. 틈새 있게. 예. 3번 들어와. 3번.
요즘 세상에 누가 저렇게 수준 낮은. 마마, 옛날에 참새가 빨랫줄에 세 마리가 안... 이게 뭐야? 내 얘기 아직 다 안 끝났어. 이거 끝까지 들어가 봐야 된다고요.
아니, 제가 준비한 거는 양나라 전통춤. 이렇게, 이렇게, 요렇게 다닌 거야. 요렇게. 공주마마.
안녕하십니까. 제가 준비한 개그는 이 뉴메타 개그, 팥죽 개그.
쟤 또 저거 얼굴에 바르는 거지 지금, 그지? 응? 잠깐 나만!
그 죽기 전에 팥죽 한 그릇 정도는 괜찮잖아.
아, 이제 참가자야 저게? 아, 이제 하다 하다 안 되니까. 이씨. 야, 이 웃기는 놈이 이렇게 없냐? 어? 이게 나라가 어떻게 달라고 말이야? 어? 웃음이 없고, 어? 너 저기 사약 그 통째로 갖고 와. 진짜. 빨리.
네네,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합체.
아니 뭐야?
공주마마, 양나라 춤은 제가 대가이옵니다. 팝핀 궁녀 수라간에 왔단다.
이거 뭐 한 쳐가지고 이거 목이 한 번에 떨어지겠어?
수라간에 왔단다. 팝핀 궁녀 수라 아니 팝핀 아니.
제가 진정한 차력에 대해서.
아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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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야, 아유, 야, 몽둥이 갖고 와.
양나라에서 막 건너온 그 관장법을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.
여기 사약 그 통째로 갖고 와. 그냥 지금부터는 그냥 못 웃기면 다 원샷해. 끌고 나가는 시간도 아까워. 그냥 여기서 먹어, 여기서.
팝핀! 팝핀! 아니 전하! 아이고 살려주세요! 아이고 살려주세요! 내가 참새가 세 마리가 아니라 네 마리! 전하! 팝핀이 더 남았사옵니다. 저도 북 잘 춥니다. 북 칠래요, 북! 아니 전하! 수건을 입겠습니다. 전하! 전하! 수건을 입겠사옵니다. 전하!
아, 이게 뭐냐?
저는 공주님을 보러 왔습니다. 어떻게 생겼는지 얼마나
내 딸이니까 이쁘지. 그럼 당연히. 이씨. 야, 빨리 끌어내! 씨.
끌어내!
살려주세요! 제발요! 살려주세요!
아우! 쉣! <laughs> 공주가 웃는다. 웃는다. 이리 데려오너라. 어. 계속 껴라, 계속 껴라. 끼면서 내려와라 그냥. <laughs>